뭐야? 자, 친구로부터의 편지. 자, 이제 아까 주드님이 하신 말씀에 의하면 주인공이 형제인 카이라는 형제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에서 일하는 친구에게 그러니까 도움을 받아서 기록을 찾은 다음에 보육원으로 가서 생기는 내용이라고, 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짐작하건대 이 내용이 그거겠지. 뭐야, 시에서 일하는 친구가 준 그거겠지. 자, 감도가 약간 낮네. 좀만 올립시다. 감도 여기다. <laughs> 자, 탭키 인벤토리고, 그치? WASD 오케이, 무브. 좀만 돌리자. 너무 느려. 됐어. 좋았어. 자, 또 손전등이 없네. 자, no light in. 자, 라이터가 없네. 자, 보육원, 저쪽에 잠깐만 갔다 오자. 불 켜져 있다. 아닌가? 못 가네. 자, 그냥 입구로 들어가면 되나? LMB가 그거지. Left mouse button. 자, 열고. 아, 깜짝이야. 야이! 자, 욕 나올 뻔했죠. 자, 불 안 켜지나? 불. 불 좀. 불. 자, 문 닫힌 거 아니지? 좋았어. 라이터. <laughs> 이건 뭐야?
아, 자, 이거를 한번 보자. 자, Hello, dear visitor. 안녕, 방문자. 아, 아이들의 집. 아, 그러니까 보육원에 온 걸 glad to see, 뭐 반가워, 뭐 온 걸 환영해, 뭐 그런 거겠네. 내가 올 걸 알고 있었나? 뭐지? 자, 누군가 마치 내가 왜 이렇게 밝어? 라이터. 내가 올 걸 알고 있었던 거 마냥. 야, 라이터 이거 겁나게 좋은데 너무 밝어. 자, 이거 창틀. 야, 라이터 무지하게 밝은데? 내가 감도를 올려놔서, 아니, 감도란다. 간만을 좀 올려서 그런가 내가? 딱히 건든 건 없는데. 자, 오케이. 자, 라이터 기름. 자, 라이터가 보니까 기름이 다네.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만, 아, 켜야겠다. 어두운 데만 좀 라이터 켜고 다니고. 뭐 없지. 자, 가자. 그래도 문이 닫히거나 그러진 않네. 다른 게임들은 벌써 지금쯤이면 꽝 하고 닫힐 건데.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아, 그러니까 이게 어두운 데서는 그냥 라이터를 켜도 그냥 어둡네 그냥. 그죠? 그러니까 가시거리가 얼마 안 돼. 그렇지. 자, 이게 뭐야? 이렇게. 뭐야 이게? 앨범. 그러니까 뭐 어떤 꼬맹이가 그린 그림인가봐. 이게 무슨 내용일까? 뒷장. 어머, 아무것도 없네. 아, 주인공과 카이가 헤어지는 장면이라고? 아하.
오케이. 그러니까 둘이 형제인데 어렸을 때 헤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구나. 잠깐만. 이 단어로 봤을 때 약간 뭐 어디 언어지 이게? 러시아어인가? 그렇지. 켜놔야지 이걸. 그렇지, 켜놔야지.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 여기로 가면 되나? 안 열리고. 자, 안쪽에 살짝 들여다보면은 뭐지? 계세요? 저기요. 한국어 없냐고? 진짜? 자, 볼게요, 내가. 옵션에 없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그거는 그거겠지. 영상 만들 때 이제 집어넣었겠지. 해석해가지고. <laughs> 한글 패치도 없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자, 열쇠가 잠깐만 찾아봐. 그치? 아, 아까 이거 안 봤구나. 열쇠. 자, 메인문. 뭐야? 뭐야? 방금 전에 문소리하고, 방금 전에 문소리랑 발자국 소리. 뭐야? 안 돼! 떼! 안 돼! 자, 연기한 거예요. 예. 항상 이제 공포게임은 항상 이거지 뭐. 이게 레파토리지 뭐. 어? 아우, 깜짝이야. 문 열렸네. 이거 안 열리고. 항상 들어오면은 이제 그거지. 어? 들어올 때는 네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네 마음대로 못 나가. 이거지.
이 라이터를 켜기도 애매하고 안 켜기도 애매하고. 아이들의 유닛. 유닛이 뭐야? 그러니까 애들 방이야 여기가? 자, 저거 한번 열어보자. 아, 숨는 거야? 오케이. 자, 숨는 게 있다는 뜻은 누군가 나를 해치려고 온다는 거겠지? 그죠? 자, 숨어야 되는구나. 이건 어디로 해야 되는 거야? 와, 너무 어두운데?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어두운데? 됐어. 자, 열리는 너무 어두운데 게임? 잠깐만, 기름 찾아야 돼, 기름. 자, 우리 지금 기름이 없어요, 지금. 뭐야? 아니, 숨지 말고. 일단 초에 불 붙여. 기름 좋았어. 이건 뭐야? 자, 선생님이 쓴 뭐야, 편지인가봐. 자, 그래. 좋은 내용 잘 봤어요. 자, 딱히 번역이 없어도. 어! 이게 왜 넘어갔지? 계세요? 뭐야 이거? 아니, 라지에이터가 왜 떨어지지? 열어. 자, 키. 어디 키야? 뭐야? 누구세요? 뭐야? 왜? 숨으라고?
뭐야? 그러니까 화면이 이렇게 변하면은 주변에 누가 있다는 건가? 누구지? 제발. 자, 나가자. 자, 이게 아까 먹은 열쇠가 뭐였지? 아치브 키라고? 자, 안 열리고. 자, 라이터를 채워야 돼. 기름이 없어. 됐어. 반밖에 안 차. 아, 기름 한 개를 넣으면 반밖에 안 차. 자, 여기 열쇠 먹었지. 열어. 됐어. 기름, 기름, 기름! 이건 뭐야? 자, 또 다른 그림이지, 이거. 이건 뭐야? 자, 그러니까 헤어진 그 형제가 카인이라는 형제가 뭐야 이게? 그냥 고아원에 왔다는 거야, 그냥? 그런 내용인 건가, 그냥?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맞죠? 자, 지금 주인공은 카인이라는 자기 이제 뭐 동생이나 뭐 형쯤 되겠지. 예. 헤어진 자기 형제를 찾으러 온 거예요, 지금.
이건 뭐야? 어? 자, 보고서. 이게 뭐지 이게? I had shoot. Shoot? 쐈다는 거야? 뭐지? 아, 자, 좋은 내용이네요. 예. 뭐야? 왜? 왜? 왜 놀란 거야 지금? 왜 놀란 거야 왜? 왜 놀란 거야 갑자기 왜? 피 때문에? 아니 뭐 피 뭐 그냥 뭐 흔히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나도 안 놀랬는데 왜 네가 놀래 임마. 미치겠네 얘 주인공. 나보다 더 쫄보야 얘는. 잠깐만. 자, 따라가 보자. 자, 문서의 내용이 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여기 고아원에서 뭔가 일이 일어난 거겠지. 어? 자, 난 아직 안 쫄았다 아직. 어? 난 아직 안 쫄았어. 자, 주인공이 지금 어? 쫀 거지 내가 쫀 게 아니야. 못 가고. 자, 그럼 갈 수 있는 길이 잠겨있고 잠겨있고 잠겨있고. 그러면 이쪽 길밖에 없네. 이 지하실인가 뭔가. 아, 그러네. 핏자국이 일로 나 있네. 자, 내려가기 싫지만 내려갑시다. 자, 왜냐면은 우리 지금 기름이 얼마 없어요. 기름 아껴야 돼. 여기 숨는 데 없나 여기? 뭐야 이거? 자, 기름. 자, 그림. 이건 뭐야? 라이터로 뭔가를 태운 거야 지금? 라이터로 뭔가 태운 거야 이거 지금? 뭔지 모르겠네. 야, 기름 너무 너무 빨리 단다 진짜. 라이터로 뭔 짓을 한 거지? 그러니까 아이의 손을 지진 거야 설마? 라이터로? 설마? 아니 설마 아니지?
자, 방심하지 말자. 자, 숨는 데가 있네 또. 아, 참. 계세요? 자, 패스워드. 자, 또 패스워드. 여기는 뭐야? 무슨 방이야 여기? 자, 그림 있다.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그림입니까? 그러니까 넥타이를 맨 사람이